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친구들에게 위험한 작전을 제안하는 설계자 역할을 맡은 준성 역의 이제훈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제70회 베를린 국제영화제 베를리날레 스페셜 갈라 섹션에 공식 초청이 됐는데 이게 제가 알아보니까 어마어마한 게 지금 70년을 통틀어서 70회를 통틀어서 국내 영화, 한국 영화는 이 섹션에 최초로 초청이 됐고요. 그리고 올해 10편 중에 아시아 영화는 사냥의 시간이 유일하더라고요. 축하드립니다.
감독님께서 그 소식을 저희가 또 이 6명의 단톡방이 있어요.
단톡방.
거기에 또 이렇게 기쁜 소식을 올려주셔서 저희가 다들 막 환호했었죠. 네.
누가 가장 빠른 반응?
다 그냥 동시에 반응했던 것 같아요.
동시에.
너무나 베를린 영화제가 어떻게 보면은 되게 꿈 같은 영화제인데 이렇게 초청이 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흥분되는 일이라서 네, 다들 너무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.
그쵸. 이전 작품에서 본 적 없던 이제 또 새로운 시도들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외적으로도 지금 보니까 많은 변신이 있었던 것 같은데 각각 캐릭터를 구축함에 있어서 어떤 부분에 가장 중점을 뒀는지 이제훈 씨부터 좀 말씀해 주시죠.
일단은 감독님께서 제가 맡은 역할에 있어서 좀 저를 좀 바탕으로 캐릭터를 쓰셔서 그런지 그 캐릭터를 맞이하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. 단지 이 친구들과 잘 어울리고 그리고 어떤 작전을 펼쳐서 그것으로 인해서 쫓기게 되는 상황에 대한 어떤 체험, 그런 공포스러운 순간들을 정말 실질적으로 좀 느끼고 표현해줬으면 좋겠다. 그거에 대한 주문이 많았었고 또 외적으로는 여기 나오는 또 친구들이 이제 streetwear를 입고 나오는데 이제 스트리트 패션이라고 하죠.
네.
그래서 굉장히 좀 큼지막한 옷들을 좀 이렇게 거칠게 입고 나오는데 원래는 제가 그렇게 옷을 입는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감독님한테 좀 영향을 받아서 네, 영화 속에서도 그렇게 나왔었던 의상들을 실제도 좀 이렇게 예, 평소에도 이제 입고 다녀서 근 한 3년 동안 예, 열심히 예, 스트리트 패션을 추구하고 있습니다.
평소에. 아, 그래서 이 영화 때문에 제훈 씨의 약간 의상 패턴이 좀 바뀐 거였군요.
아, 네, 그렇습니다.
그렇죠?
네,
자, 의상 패턴까지 그 성향까지 바꾸게 된 영화입니다.
네, 네.
지금 떠오르는 거 있으면 좀 말씀 좀 해주세요. 촬영 현장에서 이게 제일 기억에 난다. 에피소드가 있었다. 제훈 씨는?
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뭐, 네. 아, 영화를 안 보셔서 어떤 말씀을, 네.
그렇죠. 얘기하면 스포가 또 될 수 있기 때문에.
네, 네, 네. 될지는 모르겠는데
그러면 이렇게 질문을 바꿔볼게요. 사냥의 시간 현장을 떠올리면 제일 처음 떠오르는 단어는?
엄청 추웠어요.
아, 추위.
네, 네.
엄청 추웠다. 지금 다들 공감을.
네.
하지만 그 추운 공기, 그렇죠.
네.
차가운 공기가 영화 스크린을 통해서 관객들에게 전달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네. 네, 매우 전달이 될 거고, 그리고 영화가 또 스릴러의 또 장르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 계절감이랑 굉장히 또 잘 어울리지 않았나.
그렇죠.
촬영한 저희들이나 뭐 스태프분들, 감독님 엄청 힘드셨지만 그 날씨의 그 추운 효과가 분명 스크린에서도 잘 드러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그렇죠.
보통 진짜 하는 작업보다 굉장히 길었던 이유가 감독님이 그 영화를 완성하는 데 있어서의 그 욕심, 예, 뭔가 더 완벽하게 하고 싶은 것 때문에 계속 뭐 시간이 길어지는데 분명 그 시간만큼, 예, 영화가 되게 새롭게 한국 영화에서 아, 이런 영화가 나왔구나라는 걸 관객분들이나 네, 많이 보시는 분들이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
그렇죠. 그게 또 완성의 시간이고 새로움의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국내를 넘어 지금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작품이 탄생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
네.
또 정민 씨를 포함해서 또 세 분은 파수꾼 팀이잖아요.
네네.
함께 만났던, 오랜만에 만나셨는데 어떠셨어요?
저는 뭐 항상 이렇게 다시 모이기를 꿈꿨었는데 이렇게 박정민 배우와 이제 윤성현 감독과 함께 이렇게 또 작품 함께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또 함께 좋은 배우들과 이렇게 또 다시 앙상블을 맞추니까 그때 생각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. 학창 시절의 이야기였었고 또 같은 또래의 친구들이 모여서 하는 이야기니까 그래서 촬영 현장은 솔직히 춥고 힘들었지만 있어서 네, 버티고 네, 즐겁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때 생각이 나. 이겨낼 수 있다. 네. 파수꾼에서 정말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두 더 성장해서 이렇게 만나니까 감회가 굉장히 새로웠을 것 같고, 예, 제훈 씨도 의외였던 분이 있나요?
네.
아니면은 역시 예상대로였다. 처음 만났는데.
뭐 박정민 배우는 제가 너무 잘 알았고, 근데 진짜 또 이 세 분 중에 저도 한 역할을 하신 우리 박해수 형이 진짜 그 슬기로운 깜빵 생활에서 봤을 때 또 다양한 이미지가 있었지만 그냥 네네네 그래서 되게 좀 우직하고 강렬하고 이런 이미지의 어떤 형으로서 되게 봤었는데 실제로는 진짜 동네 형, 네, 너무나 친근하고
그쵸. 김재혁 선수의
동네 바보형.
네.
<laughs> 네, 이렇게 제가 그래서 주위에서 이렇게 같이 작품했었던 사람 중에서 제일 의외였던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해수 형을 좀 자주 얘기하는 것 같아요. 너무 네네네, 너무 착해요 형이.
최근에도?
네.
좋습니다. 아우 진짜. 아니 근데 제가 이쪽 지금 사이드에서 이 여섯 분을 뵙고 있잖아요. 근데 여섯 분 감독님 포함해서 다 인상이 비슷하세요. 다 선한 상을 갖고 계셔서 한번 서로 서로 보시죠. 예. 정말 영화계의 선한 상.
선한.
오늘 모임 같은 느낌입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 해시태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해시태그는 TMI의 시간입니다. 현장에서 건강을 가장 신경 쓴 배우는 누구일까요? 하나, 둘, 셋! 아, 또 복잡해졌어요. 지금 오늘 지목봉이
저는 박해수 네.
박해수 씨. 네.
또 해수 형이 또 뭐 새신랑이 된 지 얼마 안 되셨잖아요.
아, 축하드립니다.
네.
예.
네, 그래서 그런 이유에서 네.
찍어주신 거군요.
그렇죠. <laughs>
건강 잘 챙기겠습니다.
아까 제훈 씨 선택하신 분이 누구죠? 정민 씨, 건강을 챙기는 걸 목격한 적이 있나요?
아니요, 디테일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그냥 제훈 형 이미지가 그냥 되게 건강을 잘 챙기는 이미지여가지고.
아, 이미지 때문에 그랬다?
예, 단순히 이미지 때문입니다.
아, 단순 이미지.
네.
근데 진짜 건강한 느낌이잖아요.
네, 네.
네. 끝으로 사냥의 시간 속에서 서로 쫓고 쫓기는 이 긴장감 넘치는 시간, 이 시간을 제작 보고에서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시간은 60초, 1분 드릴 텐데요. 1분 동안 지금 6분이 계십니다. 6분이 영화에 대해서 본인이 생각하는 뭐 홍보도 좋고요. 생각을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제한 시간은 60초, 60초가 지나면 터집니다. 자, 6분이 10초씩 분배해도 되고요. 만약에 제훈 씨가 60초를 다 써버리면 뒤에 분들은 한마디도 못하게 되는 겁니다. 과연 쫓고 쫓기는 이 시간 어떻게 분배를 할지 지금부터 홍보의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훈 씨 준비됐나요?
네네네.
영화 소개 60초 카운트다운. 저 뒷분들이 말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. 제훈 씨 잘해주셔야 됩니다.
알겠습니다.
시작!
사냥의 시간은 엄청나게 젊은 배우들이 나오는 작품이죠.
그렇죠. 사냥의 시간은 극강의 케미스트리와 함께 압도적인 카타르시스를 느끼실 수 있고요.
그리고 여태까지 저희 보지 못했던 얼굴들도 많이 나오고 또 예, 많이 나오고요.
네. 평소에 감독님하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이렇게 뵙다 보면 정말 영화밖에 모르시는 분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. 그런 윤서영 감독님의 또 어떤 영화적인 것들을 집약해 놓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
자, 지금 시간이 예. 박해수 씨.
저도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, 굉장히 젊은 배우들이 나온 굉장히 시네마틱하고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
자, 지금 시간이 남았습니다. 이제훈 씨.
사냥의 시간 대박!
많이 보러 와주세요.
많이 사랑해 주세요.
와, 베를린 간다.
화이팅!
감사합니다.
아, 끝났습니다. 와, 대박. 두 번을 돌았어요.
네.
두 바퀴를 돌았네요.
얼추, 예, 홍보가 됐네요.
최초 아닌가요?
최초죠. 이런 걸 최초로 했으니까요. 자, 대단합니다. <laughs> 대단해요. 최초예요.
그 파수꾼으로 그 새 감독 배우분들이 다시 9년 만에 만나셨는데, 네, 그 9년 동안의 시간 동안 이번에 작품을 같이 하면서 어떤 점이 좀 변화하고 변하지 않았는지 좀 궁금하고요.
변화된 점과 또 변하지 않은 점. 제훈 씨.
일단 촬영 환경적으로 파수꾼이 또 독립 영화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될까, 열악한 것들이 있었어요. 뭔가 식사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풍족한 식사를 요즘 상업 영화에서는 밥차를 통해서 제공을 받고 있는데 독립 영화 찍었을 때는 간단하게 김밥이나 도시락으로, 예, 끼니를 때우고 또 촬영을 임했었던, 그래서 먹을거리가 좀 풍부해졌다라는 게 좀 저는 다른 점으로 느껴졌었고, 그 외에는 두 사람 다 그 9년이라는 시간 동안 오면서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.
정말.
똑같아요. 예, 그렇다 보니까 그냥 그때 촬영 현장과 지금 촬영 현장이 저는 크게 다르지는 않았다고 생각이 듭니다.
그렇죠. 그 촬영 환경이 좀 바뀌었을 뿐이지 다 변한 건 없다라는 지금 말씀이시고.
네.
자, 그리고 이제 베를린 가셔야 되는데 턱시도 준비됐나요?
진짜 너무나 감사하게도 이제 영화 그 제작사 이제 사이더스 이한대 대표님께서 베를린 영화제 간다는 소식을 듣고 배우들과 이제 감독님에게 턱시도를 선물해 주고 싶다고 해서 배우분들이 다 이제 턱시도가 지금 준비되어 있어요.
네. 오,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네네네.
예.
날아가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관전 포인트 짧게 하나씩 들어볼까요?
네. 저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젊은 배우들이 여러 명이 같이 나온 앙상블의 영화를 볼 수 있는 게 정말, 네, 저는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굉장히 오랜만이죠. 예.
네, 한국 영화에서. 그래서 이렇게 또 젊은 배우들이 혈기왕성한 에너지를 가지고 표현하는 영화를, 예, 꼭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네, 그 에너지.
이렇게 오늘 이 객석을 꽉 채워주신 기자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또 이제 베를린 영화제 잘 다녀와서, 네, 또 이제 시사도 하고, 네, 이제 개봉 이제 홍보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